네, 안녕하세요. 최 작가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이벤트 먼저 공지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버너 장작 이벤트 상품 나가니까 먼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리뷰할 제품은 바로 차박 텐트인데요. 자립이 가능한 그런 차박 텐트인데 굉장한 가성비를 가진 차박 쉘터예요. 우선 언박싱을 하면서 얘기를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닥터캠프라는 브랜드는 제가 들어가서 한번 찾아보니까 굉장히 가성비 있는 제품들을 만드는 camping 업체더라고요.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들어가셔서 확인을 해보시고요. 자, 이 텐트가 컬러가 총 두 가지예요. 하나는 샌드 색상이고 하나는 이런 백색 컬러인데 요즘 스타일의 그런 컬러를 가지고 있고요. 구성품을 하나씩 살펴볼 텐데요. 스트링 들어가 있고 팩이 들어가 있는데 기역자 팩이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 가격대에서 팩은 어쩔 수 없어요. 어차피 팩은 보통 그냥 제가 따로 구매한 단조팩들 다 쓰기는 하거든요. 어쨌든 이런 스트링과 팩이 들어가 있고요. 폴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폴은 이런 스틸 폴이 들어가 있고요. 에프알피 폴대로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이 되어져 있고요. 이게 색상 구분이 되어 있어서 설치할 때 구분하기는 쉬울 것 같아요. 자, 무게는 십삼 점 이 킬로그램고요. 설치를 해보면서 설치 난이도와 도킹에 관련해서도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지금 이 닥터캠프의 차박 쉘터를 펼쳐봤고요. 사진으로 봤을 때보다 사이즈는 생각보다 큽니다. 길이가 삼 미터 삼십 나오고 폭이 삼 미터 이십 정도 나오는데 이걸 펼치다 보니까 발견한 게 폴 하나로 이렇게 둥그렇게 치는 형식이 아니라 이쪽에 있는 플라스틱을 통해서 이 폴대를 끼워주는 형식이거든요. 그래서 설치를 하시면 각도가 이렇게 돼요. 그래서 사이드 쪽의 공간 활용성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립을 위해서는 폴을 두 개 연결을 하시고 폴 세운 다음에 스트링만 연결해 주시면 설치는 끝나는데 컬러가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황색 컬러는 뒤쪽에 설치해 주시고 검정색 폴은 가운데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설치를 계속 하는데 난이도는 진짜 쉬워요. 힘도 그렇게 들이지 않고요. 그냥 요 연결 부위가 있어서 폴끼리만 연결을 해주시면 끝이에요. 자, 이렇게 연결을 해서 바닥에 있는 요 클립에 폴만 이렇게 끼워주시면 끝이거든요. 연결은 끝났고요. 이 상태에서 당겨서 pack down만 해주시면 끝이에요. 자, 여러분, 제가 원래는 pack down을 하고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보여드렸던 이유가 뭐냐면 이 앞에 폴을 세우면은 자립이 가능하고요. 폴 없이 사용을 하면은 이 상태로 도킹이 되는 거예요. 이거 근데 차박 쉘터 진짜 크지 않나요? 저 이거 세우고 나서 깜짝 놀랐어요. 이 정도면 충분히 그냥 텐트로 사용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보통 이런 차박 쉘터들 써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대형 에스유브이에 안 되는 텐트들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요거는 대형 에스유브이에 맞는 차박 쉘터 같아요. 자립은 이 상태에서 요 위에 스트링 연결해서 pack down만 하면은 끝입니다. 제가 처음에 계속 가성비 있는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설치를 하다 보니까 진짜 괜찮아요. 이게 삼십만 구천 원이거든요. 이 정도 사이즈에서 이 가격대 거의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자, 여러분 지금 이렇게 자립을 다 해줬고요. 자립을 하고 나서 드는 생각이 뭐냐면 설치를 하면 할수록 이 가격대 치고 퀄리티가 진짜 좋아요. 그리고 구성품들도 보면은 스틸 폴이 이렇게 다 들어가 있잖아요. 거기에 더해서 옆에 이렇게 올려서 타프처럼 사용할 수 있게 이 스틸 폴이 두 개가 더 들어가 있어요. 제가 보통 이십만 원 후반대에서 삼십만 원대 초반대 제품들 진짜 많이 써봤는데 이 정도 사이즈에서 이 정도 퀄리티는 굉장히 괜찮습니다, 진짜로. 그리고 무엇보다 제일 마음에 드는 건 사이즈가 진짜 좋아요. 그리고 높이도 높아서 안에서 공간 활용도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꺾여 있잖아요. 그래서 이 끝도 제 머리가 닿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삼 미터 이십 센티미터라는 공간을 거의 다 활용을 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크다. 차박 쉘터 저도 진짜 많이 써본 건 아닌데 그래도 어느 정도 많이 써보긴 했거든요. 여러분 이 정도 사이즈는 저도 거의 처음이에요. 진짜 크다. 이거는 그냥 거의 가족용 텐트 사이즈 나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쪽으로도 옵션이 있는데 이너 텐트를 따로 추가 구매하시면 이너 텐트 활용하시고 이쪽에 거실 공간을 또 활용을 하실 수도 있어요. 지금 이렇게 창을 내려보면 양쪽으로도 개방감 장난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거실형 텐트들 딱 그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 같은 경우는 만약에 도킹을 하면 이쪽으로 출입이 가능하고요. 여러분 이 텐트에서 하이라이트는 숨어져 있습니다. 제가 아직 보여드리지 않았는데 이쪽에 티피유 창이 양쪽으로 있습니다. 위쪽으로 ventilation 창이 있고, 아까 맨 처음에 보셨을 거예요. 이쪽에 떨어져 있던 천이 있었는데 여기 위에 있는 이 고리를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면 천장에 정말 엄청 널찍한 티피유 창이 들어가 있습니다. 천장에도 이렇게 큰 티피유 창이 들어가 있어서 주무실 때 천장 보면서 별도 감상을 하실 수가 있겠죠. 이게 사이즈가 진짜 커요. 가로 세로로 일 미터가 넘는 것 같아요. 그냥 이 상태로 도킹 안 시키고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사이즈가 진짜 장난 아니에요. 그리고 머리 닿는 부분 없습니다. 차박 쉘터 쓰면서 이렇게 큰 사이즈는 처음이에요. 와, 저 여러분 지금 삼십 도가 넘는데 아우, 땀, 땀이 나 죽을 것 같아요. 어쨌든 지금 이렇게 차량 도킹을 해줬는데요. 도킹 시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여기 위에 웨빙끈이 두 개가 있어요. 길이가 진짜 길거든요. 그래서 저 앞쪽으로 빼셔도 되고 밖에 다셔도 되고 차량마다 스타일에 맞게 다시면 되는데, 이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높잖아요. 제가 봤을 때 스타렉스까지도 설치가 가능한 그런 사이즈의 차량 도킹 텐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 밑쪽으로 이렇게 고무줄 끈이 있어서 사이 틈을 좀 막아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좀 뜬다 싶으면은 자석 같은 걸로 이 사이사이를 좀 붙여주면은 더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안에 들어가서 한번 안에서 도킹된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이렇게 차량 도킹 시켰는데 굉장히 쾌적합니다. 그래서 차에서 주무실 수 있는 차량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거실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굉장히 좋을 만큼 정말 넓은 그런 공간이 펼쳐지고요. 벌레를 막아줄 수 있는 이런 마기가 들어가 있어요. 여기에 클립이 있어서 이렇게 클립 끼워 주시고 클립을 낀 상태에서 이렇게 웨빙끈 당겨 주시면 되고요. 웨빙끈을 당기니까 이쪽에 틈이 조금 있었던 것도 같이 당겨지면서 잘 막아주네요. 길이도 보시는 것처럼 여분이 굉장히 많이 남아서 높은 차량에서도 가능하고, 이 밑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스커트 부분 따로 있어서 이런 식으로 pack down 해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날씨가 삼십 도가 넘는데 와, 이 날씨에 텐트를 치려고 하니까 너무 덥기는 한데 그래도 이렇게 막상 설치하고 나니까 쾌적하고 창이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많잖아요. 좀 바람 살살 부니까 좀 살 것 같아요. 자, 닥터캠프의 벙커하우스라는 차박 쉘터를 사용을 해봤는데요. 우선 어떤 느낌이 드냐면, 제가 이 텐트에서 가장 강조하고 싶은 부분이 일단은 가성비적인 부분도 있는데 무엇보다 사이즈가 커서 좋더라고요. 사 미터 삼십 그리고 폭이 삼 미터 이십 나오는데 이 위에가 공간 활용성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실제 사이즈보다 훨씬 더 크게 느껴지고요. 어쨌든 차량 쉘터로서도 굉장히 괜찮은데 저는 자립해서 사용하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차박과 오토캠핑을 번갈아 가면서 하시는 분들이 사용하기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이게 가격이 삼십이만 구천 원인데 사실 그 가격대보다는 만족도는 훨씬 더 높아요. 그리고 이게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높기 때문에 카니발, 스타렉스까지도 충분히 커버가 가능한 그런 차박 쉘터고요. 스커트도 달려있고 보시는 것처럼 메쉬창 굉장히 넓게 돼 있고 티피유창까지 천장과 사이드 쪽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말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한 그런 닥터캠프의 차박 도킹 쉘터라고 생각이 되고요. 자, 이벤트 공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달아주시고 라이브에 들어오신 분들을 추첨을 해서 닥터캠프 버너 드리고 장작을 드릴 텐데요. 이게 닥터캠프 장작인데 딱 보면 알거든요. 이런 것들 보통은 한 번 건조시켜서 장작을 판매를 하는데 이쪽 닥터캠프 사장님께서는 두 번을 건조했어요. 그리고 제가 봤을 때 한 번 건조시킨 그런 제품들보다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이게 십 킬로그램짜리라고 하는데 일반적으로 저희가 캠핑장에서 사는 그런 장작들보다 연기도 덜 나고 불도 굉장히 잘 붙을 것 같아요. 제가 더보기란과 설명란에 남겨놓은 라이브 시간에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최 작가였고요. 내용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